으로 종이 스퀴시를 소개해볼 거예요. 와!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자, 먼저 유령 스퀴시인데요. 너무 땡땡해요. 이거 원래 처음 만들 때는 완전 땡땡했는데 이젠 그렇게 땡땡하진 않네요. 근데 볼터치가 너무 심해. 이건 손이에요. 이히. 완전 땡땡합니다. 다음! 다음은 <laughs> 호박인가? 호박이었지? 어, 그래, 호박 스퀴시인데요. 여기에는 기쁜 표정, 여기에는 악마 표정이 있어요. 이것도 느낌은 그럭저럭한 것 같아요. 완전 느낌이 좋진 않지만 그럭저럭한 느낌입니다. 다음! 다음은요. 나 이거 말고 미니 미니 마녀 모자인데요. 여기에서 후, 큰 마녀 모자인데 오, 너무 어, 그거 같지 않아요? 큰 마녀 모자, 엄마 마녀 모자와 애기 마녀 모자입니다. 애기 마녀 모자는 마감이 좀 너무 힘들었어요. 마감이 힘들어서 너무 힘들었다는 건 비밀. 아, 이거 말해버렸네. 그럼 안 비밀. 아무튼 다음으로 치워 치워. 이거는요, 딱 이제 할로윈 특집으로 이거는 이거 올리는 영상도 있었는데 오싹오싹 할로윈 이거 꼭 찾아보세요. 이거 만드는 영상 꼭 있을 거예요. 뒤에 채색하느라 힘들었어요. 다음. 다음은요, 사탕. 이거 그거 추팝추, 아니 추팝추땡 그거 추, 그거 사탕 말고 이런 사탕 있잖아요. 이런 사탕을 해놓은 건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느리게 올라와요. 전 느리게 올라오는 걸 아우 별로 싫어하진 않는데 별로 싫어하진 않는데 이거는 느낌도 좋고 촉감도 좋고, 아니 촉감도 좋고 해서 음, 느리게 올라와도 완전 좋아요. 이거는 소리가 좋아가지고 에이에스엠알 한번 듣고 가실게요.
끝. 다음으로 고고고. 다음은요, 묘 치즈킷인데 이거 있잖아요. 세워두면 완전 무서워요. 다음. 너무 빨리 지나가나? 아무튼 이것도 사탕입니다. 이거랑은 달라요. 얘는 느낌이 좋은데 얘는 느낌이 그럭저럭합니다. 아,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자, 할로윈 특집 마무리. 어허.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 다음에 봐요. 수리수리 마수리야.